안녕하세요. 피부클리닉 허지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프웨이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프웨이브는 초음파로 피부에 열을 공급하는 장비입니다. 소프웨이브 시술을 받으시게 되면 한 샷 한 샷마다 일 점 오 밀리미터 깊이의 평행으로 열 응고점들이 생성이 되고, 그 부분들이 이제 아물면서 새로운 콜라겐 그리고 엘라스틴으로 대체되게 됩니다. 그러면 아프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표면에 쿨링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소프웨이브를 받으시면 좋을 분들은 어, 얼굴의 전반적인 탄력이 부족하거나 잔주름이 보이는 경우, 그리고 목에서 늘어짐이나 탄력이 없어져서 이런 것들이 고민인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손등이나 어, 아니면 팔꿈치 이런 민감한 부위들의 어, 잔주름이 신경 쓰이실 때 하시면 좋은 시술입니다. 소프웨이브 시술은 특별히 불편하거나 준비를 해야 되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시술 직후에 관리가 중요한데, 일주일 정도는 사우나 그리고 음주를 피해 주시면 제일 좋고요. 혹시나 붓기나 약간의 불편감이 있다고 하면은 가벼운 냉찜질로 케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통은 시술 주기에 대해서는 논문상으로는 일 년 정도까지도 효과가 간다라고는 되어 있는데, 아마 개인 습관, 생활 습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권장드리는 주기는 보통 컨디션 따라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한 번 더 재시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